오늘은 베냐민의 아들들과 우두머리들이 기록된 역대기상 팔 장을 낭독하겠습니다. 역대기상 팔 장. 베냐민이 그의 맏아들 벨라와 둘째 아스벨과 셋째 아하라와 넷째 노하와 다섯째 라바를 낳았더라. 벨라의 아들들은 앗달과 게라와 아비훗과 아비수아와 나아만과 아호아와 게라와 스푸판과 후람이더라. 에훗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이들은 게바 거민들의 조상의 우두머리들인데 그들이 마나핫으로 이들을 이주시켰으니 곧 나아만과 아히야와 게라요. 그가 그들을 이주시키고 웃사와 아히훗을 낳았고 사하라임은 그의 아내였던 후심과 바아라를 내보낸 후 모압 땅에서 자식을 낳았더라. 그가 그의 아내 호데스에게서 요밥과 시비아와 메사와 말캄과 여우스와 사키아와 밀마를 낳았더라. 이들은 그의 아들들이니 조상들의 우두머리들이더라. 그가 후심에게서 아비툽과 엘파알을 낳았더라. 엘파알의 아들들은 에벨과 미삼과 사멧으로 그가 오노와 롯과 그 고을들을 세웠으며 또 브랴와 세마니 이들은 가드의 거민들을 몰아낸 아얄론 거민들의 조상의 우두머리들이었더라. 아히오와 사삭과 여레못과 스바댜와 아랏과 아델과 미카엘과 이스파와 요하는 브랴의 아들들이요. 스바댜와 므술람과 히스키와 헤벨과 또 이스므래와 여슬리야와 요밥은 엘파알의 아들들이요. 야킴과 시크리와 삽디와 엘리에내와 실대와 엘리엘과 아다야와 브라야와 심랏은 시므이의 아들들이요. 이스판과 헤벨과 엘리엘과 압돈과 시크리와 하난과 하나냐와 엘람과 안토디야와 이페디야와 프누엘은 사삭의 아들들이요.
삼스래와 스하랴와 아달랴와 야레시야와 엘리야와 시크리는 여로함의 아들들이더라. 이들은 그들의 세대에 따라 조상들의 우두머리들이요 두령들로 예루살렘에 거하였더라. 기브온에는 기브온의 조상이 거하였으니 그의 아내의 이름은 마아카요 그의 맏아들은 압돈이요 그 다음은 수르와 키스와 바알과 나답과 그돌과 아히오와 사켈이더라. 미클롯은 시므아를 낳았으니 이들은 또한 그 형제들과 마주하여 예루살렘에서 그들과 함께 살았더라. 넬은 키스를 낳고 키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키수아와 아비나답과 에스바알을 낳았더라. 요나단의 아들은 므립바알이요 므립바알이 미카를 낳았더라. 미카의 아들들은 피돈과 멜렉과 타레아와 아하스더라. 아하스는 여호아다를 낳고 여호아다는 알레멧과 아스마웻과 시므리를 낳고 시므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느아를 낳았으며 그의 아들은 라바요 그의 아들은 엘라사요 그의 아들은 아셀이더라. 아셀에게는 여섯 아들이 있었는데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아스리캄과 보크루와 이스마엘과 스아랴와 오바댜와 하난이라. 이들은 모두 아셀의 아들들이더라. 그의 형제 에섹의 아들들은 맏아들이 울람이요 둘째가 여우스며 셋째가 엘리펠렛이더라. 울람의 아들들은 힘센 용사들이요 활 쏘는 자들이며 많은 아들과 손자들을 두었으니 일백오십 명이더라. 이들은 모두 베냐민의 아들들이더라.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빛된 존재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 보내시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합니다.